안녕하세요, 칸타님들. 오랜만이에요. 오늘부터는 매일매일 업로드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지금 헤어진 그 남자에 대한 마음, 그리고 연락을 할지 우리 관계는 여기서 끝인 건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왼쪽부터 카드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카드는 고르시기 조금 어려우시다면 앞에 있는 고양이 사진을 보고 아, 이 고양이가 왠지 그 사람의 마음을 나한테 알려줄 것 같아 라고 생각드는 느낌이 오는 카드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고르실 시간 5초 드릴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분들 같은 경우엔 상대방 남자분께서 지금 내가 1번한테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을 조금 하고 계신 상태라고 보여요. 그리고 만나시면서 아, 내가 1번을 봤을 때 1번이 나한테 과분하고 내가 1번한테 조금 더 많이 잘해줬어야 했다. 내가 조금 더 많은 걸 해줬어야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1번 분이 아니면은 누가 나를 과연 받아줄 수 있을까? 누가 나를 이해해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고, 그러고 이 이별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시는데, 그 나름대로 자기도 극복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계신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다른 것들을 좀 찾아볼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 다른 것을 찾는 게 다른 여자를 만난다, 다른 소개팅을 받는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아, 내가 일적으로 좀 바빠지면서 몸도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이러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1번을 조금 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하지만 계속 계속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는 상태고 왔다 갔다 하며 이 상황 자체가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쉽게 헤어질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끈끈하게 이어져 있었고 그만큼 더 오랜 오랜 감정을 공유를 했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쉽게 끝날 사이가 아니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 그리고 1번 분께서 자기를 많이 이해해주고 보듬어주고 이런 여자를 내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깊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1번 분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미진하게 다가오실 수는 있어요. 연락 같은 경우에도 오실 확률이 높고 연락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이 연락이 오는 시기가 조금 늦을 수도 있겠다. 빠른 시일 내에는 연락이 올 거라고 보이진 않고요. 한 한두 달 정도 자기가 충분히 힘들어 보고 이것저것 해보고 겪어보고, 아, 1번이 없으면 나는 너무너무 힘들고 1번 같은 여자를 만나기도 힘들 것이고 그만한 마음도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1번한테 다가가려고 노력을 할 건데, 근데 이 다가가는 모습 자체가 조금 적극적이지는 못해요. 소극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하더라도 1번 분들한테 아, 내가 너를 다시 만나고 싶어. 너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이런 식으로 다가가기보다는 그냥 1번 분들의 안부를 묻는 식으로 서서히 조금 1번 분들의 간을 보면서 반응을 보면서 천천히 다가오려고 하실 것 같습니다. 1번 분들께서는 생각을 잘 하셔서 이분을 어느 정도 보듬어 줄 수 있는지, 이 사람의 힘든 부분들, 나를 힘들게 했던 부분들을 내가 다 보듬어 줄 수 있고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이해해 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분의 연락을 받아주고 다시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번 분들 리딩 종료하겠습니다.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요, 만나면서 2번 상대방 분께서 2번 분한테 점점 관심이 없어 보인다, 약간 권태감을 느낀다 라고 느끼셨을 가능성이 좀 커 보여요. 이 상대방 남자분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지키고 싶은 것도 많고, 여자친구뿐만 아니라 자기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욕심도 많기 때문에 여자친구에게 온전하게 시간을 쏟고 관심을 쏟고 이러지는 못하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이 상대방 남자분께서는요, 지금 헤어진 상황에 있어서는 자기가 아, 나 정말 헤어지길 잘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연애를 함으로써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 뭔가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가 스스로 다른 것도 좀 시도해 볼 수 있게 되고 눈치를 볼 사람이 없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으실 것 같고, 2번 상대방 남자분께서는 이 관계가 이미 끝났어. 우리 관계는 이제 좀 되돌릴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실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번 분들이 자기한테 보여줬던 좀 밝은 모습들, 자기를 보듬어줬던 것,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뭐 가족 안에서 느낄 수 있는 안정, 그리고 이 사람이 나와는 다르게 참 해맑고 밝은 사람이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근데 이 카드상으로만 보면은 이 상대방 남자분께서 연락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재회에 대한 뭐 제스처를 취하기는 상당히 좀 힘들어 보여요. 이 상대방 분께서는 이 지금 혼자 있는 시간, 그리고 그 시간을 자기 스스로 고뇌하고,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앞을 생각하시는 분이지 뒤에 대한 후회는 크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했다면 우리 관계가 좀 좋아지지 않았을까를 생각하기보다는, 아, 그래, 그때 참 그 아이는 참 착하고 자기한테 잘하고 좋았고 참 밝은 아이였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안정을 줬지만 나는 이제 앞으로 해나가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우울에 빠져서 시간을 낭비하기에는 자기는 좀 그렇게 우울에 빠져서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실 분 같지는 않고 진취적인 성향이라고 보이네요. 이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2번 분들이 정말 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 사람을 못 놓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먼저 연락을 취하시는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분은요, 자기는 먼저 연락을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연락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이 상대방 분께서 좀 고민을 많이 하시겠네요. 마음적으로. 계속. 이 상대방 분께서 연락을 만약에 2번 분이 먼저 연락을 한다고 하면은 자기 스스로도 고민이 될 수는 있다고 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도 좀 싸우고 마음속으로도 아, 내가 연락을 받을까 말까, 이 사람이 나한테 줬던 것들이 너무 좋았고 근데 자기가 힘들었던 상황을 이미 한번 겪었기 때문에 이 상황을 다시 한번 겪을 만한 2번 분들에 대한 뭔가 큰 애정이 막 엄청 심하게 남아있다고까지는 보이지 않아서 이 상대방 분께서 연락을 먼저 하시더라도, 이 2번 분이 먼저 연락을 하시더라도 좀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입니다. 2번 분들 리딩 종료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상대방 남자분께서요, 3번 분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이 떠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상대방 분께서 자존심도 굉장히 세고 자기가 가진 거에 대한 소유욕도 굉장히 강하세요. 그리고 자기가 3번 분들한테 상처를 받아서 떠나서 자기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단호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미 한번 상처를 받았고 내 자존심을 한번 무너뜨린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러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을 것 같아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분께서 좋아하는 마음은 아직까지도 남아있다라고 보이고 이 마음을 조금 자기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우리 관계가 앞으로 조금 발전이 될 수 있을까? 다시 시작한다 하더라도 발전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이 상대방 분께서는 주변 분들한테 조언을 구한다거나 이러지지는 않으시겠지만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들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 냉철하고 현실적으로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긴 하지만 내가 여기서 어떻게 내가 너를 다시 만난다 하더라도 우리 관계가 현실적으로 다시 살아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항상 가지고 있는 분이세요. 이 상대방 분께서도 떠날 때도 계속 생각을 하셨다고 하네요. 3번 분들께서 자기한테 상처를 주고 약간 자존심을 붕괴는 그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이 카드 자체에서는 확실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이 상대방 분께서 마음이 남아있으시기 때문에 일단은 카드를 조금만 더 뽑아볼게요. 이 상대방께서 자기가 바라는 3번 분의 모습이 있는데 자기가 바라는 3번 분의 모습을 자기한테 보여줄 수 있을지가 계속되는 의문이라고 하네요. 근데 이 상대방 분께서는 자존심도 세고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그에 반해서 3번 분들을 약간 애처럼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3번 분이 조금 감정적이고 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자기한테 상처를 주긴 했지만 내가 보듬어야 할 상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카드에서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좀 연락을 하실 가능성이 조금 높다고 보이고요. 근데 연락을 하신다 하더라도 관계에 대해서 주도권은 이 상대방 남자분이 가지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왜냐하면은 그 이전까지는 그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감정이나 3번 분들에 대한 마음을 표현을 했지만 이번에는 다시 한번 상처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내 감정을 최대한 숨기고 3번 분들의 의중을 떠보면서 3번 분한테 어떻게 다가갈지에 대해서는 자기가 아직 갈피를 잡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상대방 분께서 연락이 오는 시기는 좀 늦을 것 같아요. 늦을 것 같고 조금 3번 분들도 조금 천천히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종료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4번 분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요, 4번 분을 좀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4번 분과의 관계 내에서도 미련이 조금 많이 남은 모습이 보이는데 이 상대방 분께서 4번 분을 좀 염탐하고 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거든요. 인스타라던가 아니면 카톡 프사라던가 아니면 주변 지인들한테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은근히 떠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 염탐을 하실 가능성이 높고요. 만나셨을 때 이 상대방 남자분께서 아, 내가 4번을 만나는 게 굉장히 이 여자가 나한테 굉장히 가분한 여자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잘해주려고 하고 이 사람이 너무 원체 주변에서 좀 빛나는 사람이고 주변에서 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이성적으로든 아니든 친구들이라도 어떤 그 친구들도 이 사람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을 끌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쉽게 포기할 수는 없어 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이 관계에 있어서도 이 깨지게 된 이유에 대해서도 자기가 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겠지만 뭔가 좀 내 탓인 것 같고 아무리 생각을 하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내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고 이래도 좀 내 탓인 것만 같고 내가 잘못한 것 같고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죄책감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고요. 이 상대방 남자분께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연락을 올 거라고 보여요. 왜냐하면 마음도 남아있고 미련도 남아있고, 그리고 4번 분이 나한테는 포기하기에는 너무나 값진 사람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참 자기와는 다르게 좀 밝고 명랑하고 자기를 좀 채워줄 수 있고 좋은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을 좀 끊임없이 하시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연락이 와도 이상하지 않은 카드예요. 빠른 시일 내에 연락이 올 거고요. 이 상대방 분께서 좀 걱정하는 부분. 우리 사이, 내가 지금 이렇게 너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고 너에 대한 조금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우리 앞에 뭔가 관계가 나아가기 위해서 장애물이 조금 있을 수도 있겠다. 우리가 다시 만나는 거에 있어서는 내 마음만으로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분께서 계속 자기는 좀 모자라고 4번한테 좀 모자라고 4번이 나한테 너무 잘했고 그리고 내가 만나기엔 좀 가분한 여자였다라는 생각을 좀 사로잡혀 계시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 분께서 계속해서 그거에 대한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이분이 연락이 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깊게 얘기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4번 분들 리딩 종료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